몸을 측면으로 돌려 두 무릎 꿇고 앉아보도록 할게요. 두 무릎 사이는 매트 너비만큼 넓게 열어주시고 두 발끝은 붙여주세요. 양손 바닥을 짚고 손목 스트레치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손가락을 몸통 쪽으로 두고 손등 바닥. 마시며 상체를 길게 한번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몸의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이동. 제자리 돌아오고 반대쪽으로 이동. 6번 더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셋, 손목 앞쪽 스트레치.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제자리 돌아옵니다. 손끝이 앞쪽 향하게 손바닥 짚어낼게요. 양손으로 매트를 좌우로 찢어내듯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허리는 잘록하게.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가까이에 몸을 둥글게 감아줍니다. 두 날개뼈 사이가 멀어질 거고요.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어깨 끝이 마주보게 몸을 둥글게 감아주세요. 꼬리뼈 엉덩이 사이로 쏙 넣어줍니다. 두 번 더 반복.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가슴 쓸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 가까이. 윗배와 아랫배가 가까워지면서 척추뼈 후면이 스트레치돼요. 상체 사선으로 길게 한번 늘려볼게요. 왼손 멀리 앞에 짚고 오른손 들어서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오른 팔꿈치 구부려 손등을 왼쪽 옆구리에 붙여놓고 왼손 바닥을 밀어내면서 가슴을 조금 더 뒤쪽을 향해 보여주세요. 흉추 회전. 오른손 풀어서 귀 옆을 지나 큰 반원 그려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대쪽 왼손 들어주고 팔꿈치 구부려 손등을 옆구리에 손 밀어내면서 가슴 열어주고 등 조여내는 힘. 팔 풀어서 귀 옆을 지나 큰 반원 그려 제자리 돌아올게요. 두 손 멀리 앞에 가슴과 이마를 바닥에 호흡 깊게 내쉬면서 목 어깨 긴장 풀어낼게요. 마시는 숨에 무릎 펴내면서 발끝 턴아웃 가슴 내밀어주고 두 다리 뒤로 뻗어내는 힘 엉덩이 조이고 팔뚝 후면을 겨드랑이 안쪽에 붙여내면서 등을 조여볼게요. 무릎 접어 엉덩이 낮춰주고 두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면서 기지개 켜듯 배꼽을 가슴 쪽으로 끌어올리고 목은 위로 길게, 등과 엉덩이 힘, 제자리 돌아올게요. 마지막 하나만 더요. 마시고 쇄골을 좌우로 넓게 열어주고 여유된다면 머리를 등 뒤로 넘겨내면서 앞목까지 스트레치. 턱 당겨내려 정면 보고 무릎 접어 돌아옵니다. 엉덩이 들어주고 양손 몸쪽으로 가져오면서 두 무릎 모아 네 발 자세 만들어 볼게요. 오른다리 옆으로 무릎과 뒤꿈치 라인 맞춰주시고요. 뻗은 다리 발등 몸통 쪽으로 당겨내면서 엉덩이 뒤꿈치 한 손씩 몸 쪽으로 상체 앞으로 길게 뒤꿈치 밀어내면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들고 다리 반보 안으로 가져옵니다. 발끝 턴아웃 유지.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오른쪽으로, 양손은 왼쪽으로 밀어내면서 손과 무릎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저항해요. 두 무릎 사이 멀어지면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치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무릎 열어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올게요. 엉덩이 끌어내리면서 아랫배 끌어올리고 상체 일으켜 세워볼게요. 손 무릎 짚고 왼손은 귀 옆으로 길게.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등 정강이 바닥 눌러내면서 몸을 측면으로 기울여줍니다. 손끝 더 멀리 뻗어낼게요. 옆구리 스트레치. 하나, 둘, 셋, 가슴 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끝 더 길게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주세요. 양손 바닥 짚고 오른다리 접어 들어올게요. 반대쪽 왼다리 뻗고 뒤꿈치 무릎 라인 맞춰주세요. 엉덩이 뒤꿈치 위에 내려놓으면서 뻗은 다리 발등을 몸통 쪽으로, 상체 길게 앞으로 뻗어내고 허벅지 안쪽 늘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들어서 다리 반보 안으로 가져올게요. 발끝 턴아웃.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접어내면서 왼쪽으로 중심 이동. 두 손은 오른쪽으로 밀어내면서 손과 무릎이 서로서로 멀어져요. 하나, 둘, 셋, 엉덩이 앞으로 밀어넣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올게요. 상체 세워주고 한 손은 무릎, 반대 손은 귀 옆으로 길게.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접은 다리 쪽으로 몸을 기울여 내려갑니다. 발등 눌러내면서 손은 더 멀리 뻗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주세요. 양손 모두 바닥에 왼다리 접어주면서 네발 자세. 양쪽 손목 뒤로 오른다리를 접어서 정강이 바닥. 왼다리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 왼쪽 골반을 들어 올렸다가 골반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좌우 골반 나란하게 바닥. 세 번 더 반복. 골반 들고 내려줍니다. 마지막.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세워주세요. 괜찮다면 10개 손끝 세워서 상체를 조금 더 일으켜줍니다. 등과 엉덩이 힘, 상체를 길게 위로. 10초만. 하나, 둘, 오른 엉덩이 늘어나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다리를 앞으로 가져올게요. 두 다리를 포개어 주세요. 무릎 위에 발목, 발목 위에 무릎 얹어 놓아주시고 양쪽 팔꿈치를 발목과 무릎에 각각 얹을게요. 팔뚝 사이로 가슴을 내밀어주면서 상체에 기울여줍니다. 위에 포개진 다리의 엉덩이 측면이 늘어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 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에 세워줍니다. 반대쪽 갈게요. 왼다리 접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요. 발등 바닥. 오른 골반을 들어 올렸다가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세 번 더요. 둘, 양쪽 골반 나란하게. 셋, 마지막 넷. 왼 엉덩이는 뒤로, 오른 골반은 앞으로 끌고 와서 양쪽 골반이 나란하게 바닥을 바라볼 수 있게 두 손 바닥 밀어내면서 상체에 세워줍니다. 여유된다면 손끝 세워서 상체에 조금 더 일으킬게요. 뻗은 다리 엉덩이 힘, 팔뚝 등에 붙여내면서 날개뼈 사이 조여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다리 옆으로 돌려 가져와 주세요. 두 다리 포개어 줍니다. 두 다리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팔꿈치 짚고 상체 기울여 주세요. 꼬리뼈 뾰족하게, 오리 엉덩이, 허리는 잘록해요. 가슴 내밀어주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에 세워줍니다. 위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아래에 있는 다리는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붙여주세요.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고 손 뻗어서 발끝을 잡아볼게요. 어렵다면 양손 모두 바닥에. 가슴 내밀어주면서 발등 당기고 뒤꿈치 밀어냅니다. 허벅지 후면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풀어내고 발등을 늘려서 발바닥 바닥에 짚어내면서 왼손도 짚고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팔은 머리 쪽으로 넘겨냅니다. 몸의 앞면을 스트레치. 다섯, 넷, 셋, 둘, 하나. 접은 다리 쪽으로 반원 그리며 제자리 돌아올게요. 반대쪽 오른다리 접어주고 왼다리 앞으로. 발바닥 허벅지 안쪽에 밀착. 앞벅지 힘으로 무릎을 펴주고요. 발등 몸통 쪽으로 당겨주세요. 발끝 잡아내고 상체 앞으로 기울여냅니다. 등허리가 말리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쇄골 넓게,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주고 발등 늘려볼게요. 손바닥 짚고 손바닥, 발바닥, 바닥을 밀어내면서 엉덩이 들고 팔 넘겨주세요. 골반 앞쪽 주름을 펼쳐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접은 다리 쪽으로 반원 그리며 돌아올게요. 두 다리 모아서 양발 합촉해주세요. 나비 자세. 두 무릎 사이를 멀리 두고 상체를 기울일 건데 뒤꿈치가 배에 닿아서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약간 앞으로 꺼내주셔도 돼요.
발끝을 잡고 상체 앞으로 기울여냅니다. 허벅지 바깥쪽으로 돌려내면서 무릎 사이 멀어지게. 골반이 열리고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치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주고요. 양손 무릎 위에 얹을게요. 왼쪽 어깨 낮춰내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돌려 회전. 이때 몸의 중심 왼쪽 팔 쪽으로 가져갑니다. 두 손 밀어내면서 가슴을 조금 더 뒤쪽으로 보여주세요. 중앙으로 돌아오고 반대쪽 갈게요. 오른 어깨 낮춰내리면서 무게중심 오른 팔 쪽으로 이동. 왼쪽 등 조여내면서 가슴 열어냅니다. 제자리 돌아오고 상체 세워주세요. 두 다리 교차하면서 양반다리로 앉아주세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짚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와 볼게요. 시선은 반대, 어깨 끌어내려서 두 어깨 나란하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고개만 정면이요. 오른팔 접어서 손으로 목 뒷덜미를 감싸 안듯이 왼손으로 오른 팔꿈치 뒤로 눌러냅니다. 등이 조금 더 늘어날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팔꿈치 잡아서 머리 뒤로 가져갈게요. 먼저 팔꿈치를 위로 한번 뽑아냈다가 아래로 깊숙이 눌러냅니다. 등과 겨드랑이 삼두가 스트레치 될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두 손 머리로 만세. 크게 원 그리며 양손 내려주세요. 반대쪽 갈게요. 앞으로 나란히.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 짚어서 가슴 쪽으로 안아주세요. 고개는 반대. 어깨 내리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고개 정면. 팔꿈치 구부려서 뒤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팔꿈치 잡아서 머리 뒤로요. 위로 한번 팔꿈치 뽑아냈다가 아래로 꾹 눌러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두 손 머리로 만세. 날개뼈 사이 조여내면서 양팔 등 뒤로 크게 돌려 내려줍니다. 몸을 정면으로 돌려 앉아보도록 합니다. 오늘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